안녕하세요. 푸른별 김혜민.
김민영입니다.
오늘은 대전대학교 공학관에 왔는데요. 오늘 알아볼 학과는 건축학과입니다.
그럼 혜민 씨, 혹시 건축학과가 어떤 일을 하는 학과인지 알고 계신가요?
어, 건축학과라고 하면 집을 만드는 일, 그런 일을 하는 학과 아닌가요?
그게 아니고 건축학과는 건물이나 도시 아름답게 디자인하는 학과예요. 설계사무소, 건설회사, 건축공무원 등 건축계의 다양한 방면으로 여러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슬기로운 건축 생활에 대해 알아볼까요? 그러면 이제 건축학과 두 분을 모셨습니다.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건축학과 사 학년 장세빈.
삼 학년 이상욱입니다.
드라마에서 보면 건축 관련해서 영화나 드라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 보면 되게 버릇이나 습관 같은 거 되게 많던데 혹시 선배님들이 가, 가지고 있는 버릇이나 습관 같은 거 있을까요?
어, 저는 평소에 좀 사진 찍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길 가다 보면은 멋진 건축물이나 유명한 건축물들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 어, 이제 그때 카메라를 꺼내서 사진을 찍거나 또 이런 건축물들은 어떻게 설계되었을까 하고 생각도 좀 종종 하곤 합니다.
그럼 대전대학교만의 포토 스팟 한 곳만 알려주세요.
저는 이제 대전대학교 서문에 위치한 삼십 주년 기념관이라는 이제 건축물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로재 승효상 건축가라는 유명한 건축가가 있는데 이제 컨셉을 미로로 하여가지고 이제 건물을 설계했으니까 한번 건물에 직접 가보셔서 사진도 찍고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적어놓으세요. 서문 삼십 주년 기념관. <laughs> 그러면 대전대학교 건축학과만의 특징이 있나요?
어, 저희 건축학과만의 특징은 이제 교수님들이 다양한 국가에서 수업을 하신 것을 바탕으로 저희한테 교육을 통해 많은 도움을 주시고, 대전대학교 캠퍼스가 유명한 건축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명한 건축가의 설계로 이- 매우 아름답고 학과 시설도 수업하기 좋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대전대학교 건축학과 취업은 잘 되나요?
저희 이제 이러한 인적이나 물적 자원들을 통해서 다양하고 종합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인지 몰라도 저희 학과 이제 최근 삼 년간 취업률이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약간 비현실적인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축학과에 들어오려면 어떤 역량을 필요로 하나요?
어, 대단한 역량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 문화나 예술, 기술 분야에 호기심이 있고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좋은 건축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신입생들도 들어올 텐데 미래의 건축학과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미래에 들어오는 건축학과 학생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저희 대부분 건축학과가 이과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과 계열뿐만 아니라 문과 계열이나, 어, 이제 다른 계열의 학교에서도 많이 진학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많은 참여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축학과에는 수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건축학과는 오 년제잖아요.
네.
오 년제만의 장점 그런 게 있을까요?
단순한 이론 교육뿐 아니라 이제 다양한 실습 교육 및 밀도 있는 이제 실무 교육 등을 통해서 사회 진출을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건축학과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그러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하나만 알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표현기법 수업 중에 이제 영화 포스터 만들기라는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이제 표현할 수 있어서 재밌는 걸 좀 느꼈습니다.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그 수업.
혹시 건축학과가 비, 비교과 활동을 많이 하나요?
네, 저희 이제 비교과 활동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제 현재 코로나라서 이제 진행을 못 하고 있지만 이제 원래는 어, 저희 대전대학교 건축학과는 뭐 건축 공모전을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건축 답사, 그리고 졸업 전시회, 어, 학년 협동 작품회 같은 이제 활동들을 비교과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건축학과 학생들 길거리 걸어 다닐 때 보면 가방이 되게 무거워 보이더라고요. 혹시 오늘 가방 가져오셨나요?
네. 네, 가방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가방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니, 실제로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세요?
어, 저희가 이제 평소보다 이제 마감 시즌에 이렇게 좀 많은 재료들과 준비물들을 좀 많이 구비하고 다닙니다.
근데 <laughs> 예, 언뜻 봐도 종류가 너무 많은데 여기 올려주시고 네, 하나씩 꺼내서 어떤 거 있는지 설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대표적인 이제 평소에 많이 접할 수 있는 자보다는 좀 많이 길죠. 이건 이제 육십 센티미터 이제 자인데, 어, 이제 건축학과 모형을 만들다 보면은 좀 긴 재료들도 잘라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긴 자를 좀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음, 이거 진짜 길어요. <laughs> 이거
다른 자와는 달리 이제 도면의 치수를 잴 수 있는, 축척에 맞게 치수를 잴 수 있는 다른 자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삼각자인데, 삼각자는 이제 건축 도면을 제도하거나 할 때 쓰이는 이제 일부 삼각자. 네. 네.
삼각자가 엄청 크네요.
건축학과는 다 큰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자들이 막. 근데 도대체 이 나무는 어디다, 어느, <laughs> 누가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건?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기둥을 모형으로 표현할 때 많이 쓰는 재료예요.
어,
다음은 이제 칼판이라고 하는 이제 초록색 밑에 까는 판인데, 이거는 모형 제작에 있어서 사용하는 칼판이라고 하는 거고, 어, 이것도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이것보다 훨씬 큰 사이즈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거의 다 끝나신 것 같은데. 어, 네, 이거 <laughs> 꺼내도 돼요? <laughs> 어, 여러분, <laughs> 이런 게 있어요. 이거 혹시
이거는 바지라는 걸로. 어, 그래서 <laughs>
<laughs> 마진 건데 이거 왜, 왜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걸?
네, 사실 건축학과가 좀 마감할 때는 이제 깔끔하게 입긴 하지만 이제 준비하는 기간에는 이런 추리닝이 가장 편한 거기 때문에 좀 추리닝을 많이 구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laughs> 아, 네, 진짜 당황스러웠어요.
네. 네.
가방 다 봤는데 오늘 건축학과 어떠셨어요?
어, 저 몰랐는데 건축학과 진짜 매력 짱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까지 건축학과 설명을 마쳤고요. 더 자세한 설명은 대전대학교 홈페이지 참고해주세요. 저희 대전대학교 푸른별 인스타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부탁드릴게요.
해주세요. 많이.
<laughs>
대전대학교 건축학과는 이론만이 아니라 실습이랑 체험같이 지루하지 않은 커리큘럼을 갖고 있거든요. 이런 교육을 통해 사회 진출할 때 두려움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학교 생활을 할 때 재밌게 하는 게 슬기로운 건축 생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도면이나 모형 판넬로 건축적 아이디어를 표현하여 결과물을 얻는다는 것에 있어 보람을 느끼는 것이 슬기로운 건축생활 아닐까요?